살다 보면 아유 씨, 샹 욕밖에 안 나오네 하면서 맨날 욕이라도 하면 괜찮, 괜찮은데 얌전한 양반들이 다 아마 병이 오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양반 같은 분들 속에 막 담아놓거든요. 이 담아놓으면 안 됩니다. 다 풀고요. 어디 가가 막 마음도 지르고 막 산에 가가 야호를 하든지 욕을 하든지 막, 막 어디 가 풀든지 그래 살아야 되지. 그 자꾸 이어놓고 막 하루 이틀 요만큼은 그 다음날 이만큼 그 다음날 이만큼 이래도 어 이어가 망가져요. 망가져. 그러면은 이거 뭐 건강원 한지 이십오 년 되, 되다 보니까 아, 장사 안 될 때도 있고 지금같이 빈천인데 장사 되겠습니까? 근데 이상하게 장사가 돼요. 그 단골분들이 드셨던 분들이 자꾸 소개를 시켜줘요. 그리고 뭐 제가 뭐 운이 좋은지 아는 지인 통해 가지고도 많이 이렇게 소, 소개를 시켜, 시킴을 받고요. <laughs> 그런데 예, 뭐 단골분들이 한 오천 명? 예, 뭐 그러면 일로절로 소개로 장사되다 보니까 솔직히 백 퍼센트 다 만족을 못 시켜드려요. 그 처음에 모를 때는 아, 이거 아는 사람이라 좀 더 이어주면 좀 더 안 낫겠나 싶어가 이것도 좀, 아, 좀 더 이어줘야 되겠다. 더 달라요. <laughs> 처음에는 어떤 사람은 막 진하게 해달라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요, 사람이 엄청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. 이걸 받아보면 간 기능도 떨어질 수가 있고, 그래가지고 다리는 추출 가공 방법도 좀 틀려요. 예. 근데 어떤 할머니 단골분들 보면은 그래도 제가 좀 좋은 게 뭐냐 하면은 드신 분들이 장어나 뭐 흑염소 같은 걸 많이 하시는데 뭐 드시고 난 뒤에 구십육 세인데도 살아 계신데 친구분들 다 돌아가셨다 하면서 그래도 꾸준하게 먹었던 거 어디 안 가더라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. 그래서 야, 이건 뭐 구십육 세인데 지금 백 한, 백한 열 살까지 더 사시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었던 게 어디 안 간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거 뭐 팔십 살 먹었는 어른들 중에서도 뭐 그 기능이 좀 떨어지는데 몸의 기능이 장부가 좀 떨어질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신장이나 간이나 막 자궁이나 막 여성분들이 좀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굳이 팔십 넘어갖고 아파가지고 약을 드시기 전에요, 한 육십이나 칠십이나 팔십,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조금 뭐, 뭐 보약을 좀 해가 드시면은 그 드신 게 또 어디 안 가요. 아프면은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그것도 있고 운동도 좀 하시는 게 좋고요. 예. 그래 안타까운 게 뭐, 뭐 자궁암 걸려가지고 오셔가지고 약을 먹는다든지, 그 다음에 뭐 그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뭐 보약을 드신다든지 이런 건 좀 안 맞다고 보거든요. 그래 이제 건강하실 때 좀 건강하게 좀 많이 드셔놓으면은 그게 어디 안 간다. 자, 한 가지 예를 들면 내가 폐 기능이 떨어진단 말입니다. 그러면은 도라지도 좀 먹고 담배도 안 피우고 이래야 되는데 폐가 안 좋다고 했는데도 담배 줄 다 피고 뭐, 뭐 이러시는 분도 좀 있었어요. 그래, 아, 이 어른 좀 그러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왜 자기 몸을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살까 이런 생각 들어요. 그럼 나중에 되니까 폐암도 오시더라고요. 그럼 폐암 걸리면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. 폐는 조금 폐하고 대장이 피로다 보니까 그 폐 기능이 떨어지면 자꾸 우울해져요, 사람이. 어, 내가 왜 이럴까? 뭐, 뭐 자살하시는 분들도 많고, 어, 살자 대신 죽자, 살아야지, 그요. 예.
그 나이가 어린데도 공부 잘하고 머리 똑똑한 애들이 먼저 죽더라고요. 저도 보니까 동네 보니까 황성동에서 십칠 층인가 몇 층에서 공부 성적 조금 떨어졌다고 막 그것을 막 바로 뛰내렸고, 그러면 또 뭐 꼴랑 뭐 이천만 원인가 뭐 삼천만 원인가 뭐 얼마 뭐 했다고 일가족이 막 바다로 뛰어가 본다든지, 자식은 살려야 될 거예요. 그죠? 조금 생각이 나름인데 자꾸 우울해지는 게 이제 폐 기능입니다. 폐 기능이 떨어지거나 대장 기능이 또 표류다 보니까 조금 내가 보기에는 하이 클래스고 좀 잘 살고 뭐 집안도 좋고 이런 집안에 사시는 분들이 잘 돌아가세요. 왜? 뭐 좀 더러운 꼴 봐도 에라이 씨발 죽여라 하고 막 이러면 되는데, 그 굳이 막 스트레스 받아가 막, 막 돈도 많은데 왜 죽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 뭐 솔직히 살다 보면은 또 밑바닥까지 가면 내려갈 때도 있고 또 끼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. 그 사는 게 뭐 재밌다 그냥 숨만 살 쉬고 막 즐겁게 하는 낙천적인 성격을 좀 가지시는 게 좋고요. 폐암 걸리시면은 항상 웃어야 된다고 보거든요. 자꾸 웃고 밝고 밝게 생활해야 되고, 어, 막 억지로도 웃고 재미난 걸 생각해야 됩니다. 그 살아도 뭐 재미가 없니? 자꾸 안 좋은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마시고요. 나는 된다, 잘 된다, 좋다, 기쁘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병원에 가시거나 어디 가시면은 뭐 병원에서 폐 기능이 좀 많이 떨어지다, 안 그러면 간 기능이 좀 떨어지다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? 자, 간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좀 우울이 받치고 스트레스가 확 받고 뭐 술을 많이 먹어갖고 뭐 간이 나빠지는 게 아니고요. 어, 화입니다, 화. 아, 자기가 마음을 좀 잘 다스려야 됩니다. 아, 죽일 놈, 죽일 놈, 이러면 손가락질하면서 이래 욕하던 그게, 그게 안 받고 내한테 옵니다, 내한테. 그렇긴 간, 간이나 담에 문제가 생기면 소화력에 문제가 생겨요. 간이 횡격막 밑으로 해갖고 있잖아요. 소화분비, 췌장과 같이 담즙 분비를 해가지고 위 같이 북북북 해가지고 이제 소화가 되게 하잖아요. 이게 간이 이게 보면 내 친구 아버지도, 아버지도 돌아가셨는데요. 그 간 때문에. 간이 나중에 기능 뭐하면 복수가 차요. 그러면서 이제 식도 쪽으로 해가지고 출혈이 생겨요. 피. 그러면 이제 여기 망가졌다 신호거든요. 그럼 뭐 밥을 못 먹으면 뭐 해야 되겠습니까? 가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그 좀 간 기능이 떨어지면 화도 좀 덜 나야 되고요. 그 와가지고 누구라도 와가지고 간 꽥꽥 찌르고 막 성질 빡빡 부리는 사람도 있으면은, 아, 저, 저 아줌마, 저 아저씨, 아, 간 나쁘네 하면서, 아이고, 뭐, 뭐 저래, 뭐, 왜 있길래 저래, 간 나쁜가 불쌍하게 생각하세요. 예, 생각하고 느긋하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. 본인이 그게 안 좋으면 자꾸 성질이 자꾸 나고 간도 치게 되고, 왜? 차이니까 간에서 피를 저장하거든요. 야가 그 기능을 해갖고 도려주고 해야 되는데 너무 물이 과로해도요, 비비비비 돌면서 머리도 아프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눈에도 영향을 미치고 손발톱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막 구불구불 줄도 막 생기고 눈에 핏줄도 자꾸 터지고 이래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뭐 되냐면 심장에도 영향을 미쳐요. 핏줄 터지고요. 제일 약한 데가 먼저 터지거든요. 눈부터 터져요. 그 다음에 이제 뇌 터지면은 이거 뭐 재수없게 아버지 문제로 이어 터져보면 끝나봅니다. 요새 약물 해갖고 뭐 십 년 더 살고 하던데 그래서 합병증 같은 거, 당뇨, 신장 기능 떨어져 갖고 당뇨도 없고 고혈압도 없고 이런 약 잡고 드시게 되면 되고, 막 이렇게 혈전용해제 해갖고 피를 순환시키기 위해 갖고 하는 약은 좋은데, 식습관을 조금 개선해 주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 간이 나쁘면은 뭐 벌나무나 뭐 간에 좋은 것 좀 많이 드시는 게 안 좋겠습니까? 그죠? 예, 구기자나 집에서 뭐 차처럼 커피보다는 뭐 차처럼 한방차나, 안 그러면 뭐 못에 뭐 피 맑게 해주고 뭐 레몬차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예, 대추차. 이거 한방 쪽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위장도 보여주고. 그러니까 살면서 마음도 좀 편안하고 웃고, 웃고 이래야 되거든요. 예, 간 기능이 자꾸 떨어지면 자꾸 이상하게 성질을 낸다 그래가 똑같이 받아들일 필요 없어요. 아이고 그래 성질 잘 내라, 시큰 내라 하고 이러면 그냥 이래 받아 넘겨야 되지. 그거 좀 불쌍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성질을 낸 사람. 그럼 나중에 탈나요. 어, 벌써 탈이 왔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마음을 잘 다스리고 그래 하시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 사람 얼굴색을 보면요, 얼굴색을 보면 얼굴이 밝은 사람이 있고 빛나는 사람이 있고 칙칙한 사람이 있고 환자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. 하도 사람을 많이 보다 보니까 아이고 저 아줌마 어디 좀 안 좋나 와 저래 땡땡땡 오셔가도 막, 막 안 따져도 될 일을 갖다가 막 팍 따지고 막 하나하나 막 이런, 아이고 병원 가보이세요, 위장 나쁜 거 아니래 하면서 성질 좀 내지 말고요 이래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, 솔직히. 그럼 가보면 위에 암이 있대요. 위암이에요. 그러면 아이고 얼굴 봐도 참 그런 게 나타나는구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. 여러분 눈으로 홍채로 봐도 건강이 나타날 수도 있고 귀로 봐도 이 그 건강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한 가지 예를 들면은 귀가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째배가 돌려도 안 아파요. 안 아픈데 어떤 사람은 이래 꾹 누르면 에이, 아야야 그러는 분도 계세요. 학교에 가면 선생님도 말하는 이놈 새끼 하면서 귀때기 막 이래 막 주 땡기고 막 안 때리면 때리는 분도 계시지만 옛날에 그랬잖아요. 그 귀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아침마다 이렇게 눌러도 안 아파야 됩니다. 돌려도. 근데 어떤 사람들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똑똑똑똑 두드려지는 것도 건강에 아주 좋은 거고요. 이빨 딱딱딱딱 소리 내는 것도 아침마다 하시면 건강에 좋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경락이 귀에도 다 있고 얼굴에도 다 있고, 예, 손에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뭐 수지침 보면은 머리, 예, 손발, 발 쪽으로 뒤쪽으로 있고 오장육부가 안에 다 있는 것 같이 그렇거든요. 그래서 특히 귀 같은 데는 좀 머리가 많이 아프면 이렇게 귀를 좀 마사지 해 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무릎 아프고 이러면 위쪽, 위쪽으로 좀 만져주시고요. 머리가 이 앞쪽이거든요. 중노란 데거든요. 예, 눈 아프면 중앙에 좀 눌러주시면 좋고요. 예, 마사지 좀 해주시면 좋고, 내 몸이 이렇게 풀려가지고 마스크를 찌면 귀가 이렇게 돼요. 유연해가지고. <laughs> 예, 어떤 분들은 막 딱딱하게 야문 분들이 있어요. 예, 이렇게 좀 풀어서 마사지 좀 해주시는 건 좋습니다. 여성분들한테 제일 좋은 게요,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지거나 이러면은 자궁 방광에도 문제가 올 수 있고요. 그러면 출산에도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신장이 어, 해부하러 중, 중국에 가보니까 이거 한쪽은 없고 한쪽은 낫더라고요. 동그란데 요 조, 쪼매난 데서 어, 피를 걸러주고 깨끗하게 하는 건데, 예, 그 기능을 하는데, 그게 뭐 이제 걸러주면서 노폐물을 이제 소변 방광으로 보내주고, 또 그 기능이 자궁에도 영향을 미치고 골수에까지 영향을 미치고, 예, 머리, 치매, 기억력, 그다음 이빨, 뼈를 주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야, 그러면은 이 쪼매난 기능이 엄청나게 좋은 기능을 많이 하는데, 야, 이거 어, 어떻게 하면 신장을 좀 좋게 하는가, 예, 너무 나쁘게 하는 건 뭔가 이렇게 하는데, 어, 그렇게 신장에 조, 나쁜 거는 아니야. 너무 달게 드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달게 먹어버리면은 신장에 그, 그 상극이거든요. 그래서 단맛이 그 신장을 기능을 해치니까 뭐 커피 드실 때도 설탕을 좀 빼보고요. 그래 잡수시고, 그 뭐, 그 다음에 또 너무 꿀 같은 것도 너무 지나치게 많이 드시면 그 좀 신장의 단맛에 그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육식을 하다 보니까 육식도 좋지만 기름진 너무 육식 그런 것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예. 신장에 좋게 운동도 좀 해주시고요. 예. 자꾸 앉아있으면 허리가 나빠져요. 눌리니까 자꾸 신장에 무리가 되게 됩니다. 그 나중에 되면 투석을 하게 됩니다. 투석. 아시는 분도 좀 삼 년마다, 뭐, 삼 일마다, 이틀마다 막 한 번씩 막 피를 돌려주기 위해서 그거 받으러 가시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. 뭐 어떻게 뭐 약을 해가 드리기도 그렇고, 뭐 신장에 좋은 것도 많이 드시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, 또 너무 진하고 독한 것도 이제 신장에 무리가 가면 드실 수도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진하게 먹어도 와, 먹은 것 같다, 좋다 하시는 분 있는 반면에요. 대부분 제가 한 보니까 한, 한 오십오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진하게 드시는 건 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누가 먹고 난 뒤에 진하게 먹고 난 뒤에 좋다고 하니까 본인도 그렇게 진하게 먹으면 좋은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요. 예. 적당히, 어, 적당한 농도로, 그것도 낮은 온도로 오래 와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. 그럼 간에 무리도 안 갑니다. 예. 흑염소 할 때도 흑염소 먼저 따리고 나서 약재도 그랬죠. 나중에 넣어가지고 그 저온으로 추출해서 하면 훨씬 몸에도 좋습니다. 그래서 조금 병원 가시거나 어디 가셔서 내 기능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은, 어, 뭐, 폐가 나쁘다 그러면 바로 뭐, 기, 기관지에 좋은 것들을 많이 드시고 웃고 즐겁게 생활하셔야 되고, 간 기능이 좀 떨어지신다 하면은 아이고 막 즐겁고 웃고 행복하고 그런 걸 자꾸 생각하시고, 뭐 산에 가서 고-, 맑은 공기 마시, 마시면서 등산을 하시든지 즐거운 시간 좀 가지는 게 좋고요. 신장도 그 걸러주는 부분이 있겠는데 대개 뭐, 어, 무담 안 가는 시래기 같은 거, 예, 뭐 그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드시는 게 안 좋겠나 생각이 들고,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위장이거든요. 연세 드셔도 꼭 오래 사셔야 되는데 못 먹어 돌아가시는 분 많이 봤거든요. 이거 막 우울증 아프고, 아, 더 이상 먹기 싫다, 식, 음식을 끊어버리시는 분도 계신데, 잘 먹어야 소화 잘 되는데 신경을 너무 많이 쓰다 보면요 위장이 상합니다. 그래서 막 이쪽 길로 듣고 이쪽 길로 흘려버리고 막 그렇게 사셔야 되는데, 막 누가 막 상처를 준다 하면 그걸 갖다 하루 종일 내일 모레까지 무슨 일어날 일까지 걱정하시고 이래가지고 위장이 더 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큰일 납니다. 오래 사시고, 아, 우리 단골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이거 보시겠지만은 좀 마음을 좀 수두분하게 쓰시고 또 즐겁게 생활하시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. 어우, 지금 뭐 연장이 한 개씩 한 개씩 고장 나니까 그래서 병이 오는 것 같아요. 특히 뭐 암도 많고요. 너무 무리해서 젊을 때 일 많이 하셔가지고 그 신장 쪽에 문제에 있어서 혈액암 걸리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좀 열심히 사신 분들이 좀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위암 같은 걸리신 분들은 이제 아, 하시는 일에 스트레스 신경을 너무 많이 썼구나. 그럼 내가 좀 신경을 좀 놓든지 먼 산 쳐다보고 멍 때리고 있다가 내려오든지, 그러면은 좋은 거 생각하다가 하든지 뭐 그랬으면 좋겠어요. 요새는 수술이 잘 돼가지고 위암은 잠깐 잘라내버리고 해도 되는데, 또 대장 쪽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, 그런 것도 이제 신경을 너무 슬픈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 있지 않았나, 그 다음에 뭐 식생활에서 문제가 되지 않았나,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거든요. 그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좀 즐겁고 기쁘고 뭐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, 할, 살다 보면 아유 씨, 샹 욕밖에 안 나오네 하면서 맨날 욕이라도 하면 괜찮, 괜찮은데 얌전한 양반들이 다 아마 병이 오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양반 같은 분들 속에 막 담아놓거든요. 이 담아놓으면 안 됩니다. 딱 풀고요. 어디 가가 막 마음도 치르고 막 산에 가가 야호를 해야 하든지 욕을 하든지 막, 막 어디 가 풀든지 그래 살아야 되지. 그 자꾸 이어놓고 막 하루 이틀 요만큼은 그 다음날 이만큼 그 다음날 이만큼 이래도 어, 이어가 망가져요. 망가져. 그러면은 뭐 머리도 혈액순환 안 되고 그러면 터지고요. 그는 이제 건강식 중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이제 어, 하반신을 이렇게 따뜻한 물에 담가가지고 좀 식으면 또 좀 더 받고 식으면 좀 더 받고 이래갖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요, 근육이 잘 풀리거든요. 예. 그, 이, 저 서울에 가서 이제 맞추, 뼈 맞추는 선생님한테 자, 가가지고 이제 처음에 같이 마사지를 하면서 이제 근육을 먼저 풀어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뼈를 맞추더라고요. 탁 떠는데 뚜둑 소리 나면서 그때부터 덜 아파요. 근데 문제는 한 번 다쳤던 데는 또 두 번, 세 번 되면 또 재발할 수가 있거든요. 그 오랜 시간 계속 앉아갖고 운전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허리가 좋아질 수 없습니다. 오른쪽 쓰시면 왼쪽 이쪽 편, 예, 최장근 긴 그 근육이 무리가 많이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많이 내가 앉아서 무슨 사물을 본다든지 운전을 했다 그러면은 허리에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. 풀어주든지 마사지 해주든지, 안 그러면 뭐 따뜻한 물에 가다가 찜을 하든지 테니스 공으로 뒤에 눌러서 계속 풀어주든지 그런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. 장기간 운전, 운전하시니까 한 사십 년 되니까 허리에 문제가 많이 생기는 분들, 그래서 나중에 수술하시는 분도 많으시더라고요. 그 수술보다는 저는 아, 조금 음, 풀어주고 어, 보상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어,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보약이든 뭐든 어, 자기가 믿을 만한 곳에 가셔가지고요, 어, 일 년에 뭐 자기 몸을 생각해서 농사 지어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뭐 해독 주스를 만들어 갖고 가신다든지, 나름 내가 부종이 있고 그러면은 호박을 농사 지어 가지고 호박에 옥수수 좀 넣어 갖고 드신다든지, 뭐 호박이나 배농사를 짓거나 어디 이웃에 있으면 배를 좀 가져와 가지고 기관지에 좋도록 해가지고 도라지나 더덕을 좀 넣든지 데쳐 넣고 이렇게 드시면은 폐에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러면 미리 이 폐를 강화시켜 놓으면 어째 뭐 코로나 때문에 막 난리 범법이고 노인들 많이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래 몸의 어느 장부가 자꾸 떨어지고 뭐 이러면은 생명도 단축이 되고 뭐 면역이 떨어지면 자꾸 아파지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감정 조절도 잘 하셔야 되고, 막 은성 넘치고 저주하듯이 말 팍팍 하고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? 불쌍한 사람입니다. 예, 간의 기능이 많이 떨어졌다. 그러면은 자기만 손해예요. 예, 그렇긴 해. 항상 웃고 즐겁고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그러셔야 오래 삽니다. 그 기능이 떨어진다 하면 그 기능이 떨어지는 부분에 좋은 거를 매번 드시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게 뭐, 어, 저도 뭐 우리 단골들 많이 오시지만은 어, 보탬이 되게 어떻게 하면 어느 게 좀 좋고 도움이 되고 뭐 드셔본 분이 이걸 먹고 좋았다 하시는 분들이 많고 고맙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러면 내가 그걸 습득했잖아요. 그러면 얘기해 줄 수 있거든요. 아, 요래 먹으니까 좋더라. 요래 먹으니까 좀 여기 백이더라. 예, 그러면 이제 약이 좀 진하다 싶으면 뜨신 물하고 같이 조금 한 잔 더 드시면 괜찮은데, 저도 민간이다 보니까 잘해준다는 게 이렇게 한, 한 스푼 더 들어갑니다. <laughs> 손이 더 들어가요. 그러면 안 받쳐줘요. 고마운 마음에서 더 잘해드린다는 게 답으로 약이 아니고 독이 돼본다. 그러면 이제 뭐 드시는 분도 <clears throat> 물을 조금 한 잔 드시든지 그래 좀 좋은데, 이, 이, 저도 손님들한테 많이 배웁니다. 뭐 뭘 배우냐 하면은, 와, 열심히 살지요. 진짜 이 약 깨물고 막 새벽에 일어나갖고 막 매장 여섯 개 일곱 개 되는 거 막 다 돌아다니면서 그 하시면서 새벽 밤잠 안 자고 또 맡기는 것도 있고 하겠지만은, 어, 너무 무리해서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겁이 납니다. 아, 좀 챙, 좀 그래도 보약이라도 드시고 하시니까 좀 다행인데, 안 드시고 막 과로해가지고 막 몸 쓰고 막 근육 오십 대 넘어가면 이제 슬슬 관절의 부분도 슬슬 뭐 어디 염증도 막 생기고 손, 손에도 막 일 많이 하면 손톱에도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좀 먹어줘야 됩니다. 먹어줘야지 어디 가도 좀 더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나. 뭐 장사가 아니고요. 예. 그래서 집에서 뭐 먹을 수 있는 거 뭐 도라지 반찬, 더덕 반찬도 구워가 먹고 산에 가면 좋은 거 있으면은 또 뭐 드시고 그래 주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식생활에서 병이 올 수도 있고 하니까 음식 습생을 잘 하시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모르고 뭐 먹었던 게 자꾸 독이 되고요. 모르고 먹었던 게 이제 나중에 암이 와요. 그 먹는 것 때문에 병이 오는데요. 예, 그, 그 유전적인 거죠. 위에 할아버지가 뭐 당뇨가 있다든지 이러면 본인도 조심해야 되고요. 자기 아버지 고혈압이면 고혈압 조심해야 되고요. 저 아버지가 간암이 오거나 뭐 폐암이 오거나 그랬으면 본인도 조심해야 되는데, 그걸 습생을 잘하고 그 아버지 했던 걸 갖다가 그래 안 하기 위해서는 간에 좋은 걸 먹어주고 뭐 약주를 뭐 간단하게 먹든지 그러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음식 습생을 잘하는 습관을 좀 길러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